안녕하십니까. 요천 생태습지공원. 오늘 여기 요천 생태습지공원 이쪽에 캠핑하러 왔습니다. 아마 여기가 지금 캠핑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남원에서 만든 거죠. 대부분 주차장이 좀 큰 편입니다. 저녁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는 현재 시간 여섯 시 반 정도 됩니다. 여기 위쪽은 야구장이에요. 저기 위쪽에 이제 펜슬 보이는 거 야구장 같고요. 이쪽은 예, 조금 공간이 예쁜 그런 장소입니다. 노을이 멋있죠? 노을이 멋있는 풀냄새가 너무 좋네요. 아, 애견 놀이터 이용. 예, 여기 보니까 진짜 야구장이죠? 잘 되어 있는 야구장 같아요. 저건 드론 하는 건데, 어, 여기 뭐 드론 설치 업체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외곽 쪽에 보면 습지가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저기 뭐 하수 처리장 같아요. 그 위에는 축사가 있고요. 축사가 냄새가 많이 나요. 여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은 골프장 같아요. 아, 저기 차 안에 들어와서 이제 이거 하나 먹고 가야죠. 우리 비빔밥 물을 좀 놓고 왔어요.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정수기에서 물 넣고 불려가지고 오는데 일단 여기다 고추하고 뭐 넣고 해야죠. 먹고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은 어느 정도 했고요. 아직 구월이긴, 구월이긴 한데 덥네요. 먼저 파워 뱅크 하나 켜고, 음, 제가 쓰고 있는 파워 뱅크인데요. 전기 열선을 매트를 꼼지락인가 들고 왔는데 엄청 덥네요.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매트는 오래전에 샀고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끝에까지 좀 어둡게, 너무 좀 어둡게 나오긴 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망사로 된 커튼 방충망이죠. 이게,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밖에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걸 살짝 이제 내려놓고 이따 이제 좀 더우니까 좀 하고, 앞에 이제 물건 이렇게 많이 쌓아놓고 이제 이제 할 것은 옷을 갈아입고 세팅을 줘야죠. 이게 여기는 이제 등, 이렇게 등을 해놔 가지고 간접등으로, 이거 없어도 이렇게 딱, 이거 없어도 이런 등으로, 간접등은 밑에서 살짝 비춰야 돼요. 일단 오늘 촬영 때문에 전체적으로 붙이고 옷을 좀 갈아입고, 사람들 하나둘씩 떠나, 떠나기 시작하네요. 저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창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조금은 이제 시원하죠. 이제 더우니까 크레모아 해서 세팅하고 이제 자야죠. 아주 좋은 증상이 있었습니다. 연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화장실 쪽 가까운 데 했는데 그 모기약을 엄청나게 뿌리고 가셨어요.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비가 오는 아침입니다. 음. 아유, 밤새 그냥 뭐가 기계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고, 아유, 아침에 주-, 여기 일어나니까 그냥 차가 막 이렇게 많이 주차돼 있고. 먼저 이 차박용품 중에 이 금, 이, 이 메쉬로 된 이게 있습니다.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메쉬로 됐으니까 이 아, 안에가 안 보이죠. 메쉬로 됐으니까 안에가 안 보이고, 그 다음에 환기도 되고, 음, 환기도 되고, 그 다음에 문제가 이제 더울 때는 이걸 열면 시원하고 추울 땐 닫고, 그 다음에 차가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창문 올리기 내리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요, 요, 요 가만히 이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걸 창문과 이걸 닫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옛날부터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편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해줄 게 뭐냐면, 차박할 때는 이 매트가 꼭 있어야 돼요. 왜냐면 바닥에 뭐 자충 매트인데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차박하면서 음, 할 수 있는 부분이 요 선 보이신가요? 이게 좀 반듯하죠? 다른 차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 할 거예요. 이거를 제가 뜯어 가지고 한 거죠. 이게 지금 요 정도 차이가 생긴 겁니다. 요 정도. 그래서 나중에 여기 의자를 여기 부분을 깎아 가지고 쇠, 쇠가 있는 부분 걸리는 거 없애 가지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고, 밤새 너무 밤이 길어요. 밤이 길었어요. 아, 네, 정리하고 빨리 출근해야 됩니다. 아, 아침 일곱 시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 옆에 또 그린 골프, 그린파크 골프장 때문에 아침부터 막 사람들이 막 어우, 저쪽에 축사가 있어서 냄새가 좀 나고 앞에 개울가가 있어서 좋긴 좋은데, 음, 그래서 차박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좀 마음이 부담 없이 잘 수 있고. 이상 아침 일곱 시 팔 분 평일 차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